안녕하세요. 시골댁입니다. 오늘은 경주의 한 마을, 조용한 동네, 네, 오랫동안 비어있는 건물, 토지를 보러 갔습니다. 몇 년 전 사실은 제가 와봤던 토지입니다. 그런데 저렴하기는 하지만 제가 손대기에는 일이 너무 많겠다 싶어서 손 뗀 곳입니다. 동네에 도착했습니다. 전에 왔을 때 이 큰 나무가 아주 인상적이었는데요. 오늘 또다시 이 멋진 나무를 보니 반갑기만 하네요. 이곳은 주위에 전원주택이 드문드문 있습니다. 마을에서 조금 떨어져 오 분 정도 들어와야 하고 또 언덕이 살짝 있기는 하지만 평온하고 아주 살기 좋은 곳이라고 보았던 곳입니다. 이 길 안쪽, 제일 안쪽에 자리한 땅입니다. 혹시 차량이 들어갈까 이제는 줄을 쳐놨네요. 차를 가지고 들어가기에는 위험성이 좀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앞집이 하나 있고요. 또 옆에 한 집이 더 붙어 있습니다. 이 아랫집에는 전에는 할머니가 계셨고 멍멍이도 있었는데 오늘은 조용하기만 합니다. 이곳이 입구입니다. 커다란 벚나무가 입구에 비스듬하게 서 있습니다. 꽃이 피면, 봄에 꽃이 피면 예쁘겠죠. 벚꽃 터널처럼. 하지만 잡초를 보니 잠깐 멈칫, 네, 망설여집니다. 사람 손길이 닿지 않아서 잡초가 아주 그냥, 음, 심하네요. 여기서는 아무리 봐도 제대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그냥 돌아서서 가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죠. 여기까지 왔는데 들어가 봅니다. 이렇게 아래쪽에 오두막 하나와 위쪽에 있는 세 채의 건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너무 낡아서 건물이라고 해야 하는 것이 맞을까 싶기도 한데요. 음, 비행기 지나가는 소리도 들리네요. 와, 너무 울창하게 잡풀들이 우거져서 가보기 겁납니다. 내가 웬만하면 잘 다니는 편인데 이, 삼 년 전에 왔을 때하고 또, 또 틀리네요. 이, 삼 년 전에는 나무들이 이렇게 울창하지 않았는데 역시 집들은 사람 손이 닿아야 된다는 거. 네, 이렇게 와보시면 훨씬 더 부서졌습니다. 그때보다 완전히 내려앉을 정도로. 오두막이라고 말하는 건 이런 걸 보고 얘기하는 거겠죠. 제 오두막도 오두막입니다만 제 오두막도 오두막입니다만 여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어, 삼, 사 년 전에 왔을 때는 이 안에 뭔가가 있었고 뭐 액자 같은 것도 아 있네요. 그대로 액자 종류 있고 어느 분이 계셨었는지 모르겠지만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때보다 훨씬 더 훼손이 많이 된 듯 합니다. 여기는 창고죠. 여러 가지 물건 쓰셨던 창고고, 이 터를 볼 때 제가 좋았던 점은 사실 이 부분이었어요. 어, 여기 골을 파면 냇물이 졸졸졸 흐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다른 분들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것은 냇물이 아니라 집을 휘감아 나가는 것이니 뭐 좋은 것이 아니다. 네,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아래쪽은 이렇고요. 저기 보시면 뒤쪽에 또 있습니다. 뒤쪽에 아무래도 스님, 네, 수행하시는 분들이 여기 계셨던 것 같은데 나무 오두막 위에 네, 이렇게 지붕을 올렸죠. 뒤쪽은 산입니다. 야산. 네. 그리고 담장, 그때는 여기 꽃이 잔뜩 피어 있었는데 철쭉도 철쭉이지만 뭐 목련꽃도 피었었고 수국도 있었고 이랬는데 몇 년 동안 많이 바뀌었네요. 어쨌든 요 오두막에서 뒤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이렇게 있습니다. 위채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올라가시면 이렇게 또 건물이 한 동, 두 동 있습니다. 아, 그때 왔을 때 목련꽃을 봤는데 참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네요. 어우, 쑥쑥 컸습니다. 쑥쑥 더 커가지고 꽃이 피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층으로 위쪽으로 가보시면 아이고, 칡넝쿨이 울거져가지고 아, 뭐라고 써놓은 걸까요? 제가 한글도 잘 모르는데 한문까지 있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암자나 수행하시던 분들이 계시던 곳 같습니다. 아, 안쪽입니다. 습해서 그리고 또 관리가 안 되니까 여기는 좋은 글귀들이 써 있습니다. 참회진언, 모든 잘못을 참회하는 자, 네. 해원결진연, 발보리심 진연 등등. 네. 몸과 마음을 수행하는 그런 분들이 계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 이게 뭔 소린가 했는데, 오메 오메, 저 빨리 도망 나가야 되는 거 맞죠? 돌아서서 뛰어야 되는 거 맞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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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벌들이, 이거 스피커인데, 스피커. 스님들이 불경, 스님들이 불경 틀어놓았을 때, 네, 스피커인데, 어머. 일단 돌아서야 됩니다. 어, 제가 저거 보려고 여기 온 건 아니죠? 올라온 김에 벌들이 나를 일단 좀 놔준다면, 옆에 있는 건물입니다. 네, 이 건물 역시 일 동, 이 동, 네, 건, 위에 있는 건축물 두 개와 합해진 거고, 여기가 마당이었던 것 같은데, 마당으로 보이는데 어쨌든 수풀이 이렇게 되어, 아, 어머나, 여기 뭐라고 써 있나요? 여러분 아시는 분, 뭐 하던 곳이었는지 쭉, 네, 요렇게 써 있습니다. 저는 해석 자신 없습니다. 잘못 해석하면 여러분들께 혼란만 드릴 테니. 자, 이쪽에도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절이 맞네요. 절이 맞습니다. 네, 저쪽에 여러 가지 불상이나, 네, 이런 것들을 올려놨던 자리가 있고요. 네. 축원드리거나 원하는 소원을 빌거나 몸과 마음을 수양하거나. 아, 네. 제가 여기를 한 삼, 사 년 전쯤에 처음 와서 보고 제가 꾸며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 세 번째 건물 또 있죠? 네. 제가 꾸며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두어 번 왔었습니다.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아, 양은솥도 아직 그대로 있습니다.
이렇게 돌로 만들어준 돌계단 참 좋죠. 정감 있고. 어, 오두막이죠. 내려와서 오두막. 저 뒤쪽에는 아직도 뭔가가 잔뜩 있네요. 아, 오두막 나무 안에 판자 사이에 진흙을 넣어서 어, 속을 채웠네요. 또 나무와 나무 사이를 진흙으로 발라서 완성을 하셨고, 이 진흙에는 지푸라기가 보이죠? 예, 진흙에 지푸라기를 섞어서 그래서 이렇게 짓고 수행하셨었네요. 근데 여기는 너무 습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죠. 바닥에 항상 젖어있는, 물론 요즘 장마철이라서 그렇긴 하지만 그때도 지금도, 예, 오늘이 세 번이나 네 번째 방문인데 습해 보입니다. 네, 여기 들어오는 입구고요. 제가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 저는 그때, 저는 그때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들어와서 이곳을 쭉 밀어서 넓은 마당을 만들고, 그러면 차가 들어오면 저거 주차장으로 썼던 것으로 보이거든요. 저 자리가 저거 주차장으로 썼던 것으로 보이니까 마당을 넓게 정리하고 나면, 네, 혼자 놀기 좋지 않을까. 제가 여기서 영상도 찍고 텃밭도 만들고 꽃밭도 만들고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두어 번 왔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처음으로 땅을 보러 다닐 때였는데, 맹한 저한테 그래도 눈에 보이는 게 있었죠. 저 안에 정리하고 처리하고 다시 짓거나 하려면 작업차가 들어와야 되죠, 중장비가. 근데 중장비 들어올 여건이 안 되는 거예요. 이 땅 들어오는 길목, 이게 문제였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좁습니다. 좁고, 문제는 또 여기 지금 덮어놓은 것처럼 여기 어느 정도 문제가 생기면 아랫집에, 네, 직격탄이죠. 그래서 보니까 아, 조금 그렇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러저러한 것 때문에 저 집이 아직도, 저 토지가 아직도 안 나가고 있는가 봅니다. 잡초를 부지런히 누군가가 뽑아 놓으셨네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조안의, 조안의 암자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떤가요? 어떤 단점이 있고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잘 모르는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네는 아주 조용하고 한적해 보입니다. 전원주택 지으신 분들이 군데군데 있으시고요. 도라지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그 뒤로 참깨꽃도 잔뜩 피었고요. 꿀벌이 그냥 엉덩이를 빵빵하게 네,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런 장소, 이런 귀촌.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